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매력 있는 사람은 어딜 가나 인기이고 사교를 하던 비즈니스를 하던 매력 있는 사람은 출발점부터가 다릅니다. 모두가 0에서 시작할 때 매력 있는 사람은 엄청난 기본 점수를 받고 시작하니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돈이면 된다고 말할 분들도 계시겠지만 돈으로 사람을 부릴 수는 있어도 마음을 얻을 수는 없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매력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매력 있는 사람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자꾸 생각나는 사람입니다. 헤어진 이후에도 자꾸 떠오르는 사람, 다음에 또 만나고 싶은 사람이 바로 매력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아내의 마음을 심쿵하게 만들어 보신 적 계십니까? 그렇다고 대답하기에는 좀 자신이 없으시죠? 그렇다면 매력 없는 그렇고 그런 아주 뻔한 중년 남성이 되어버린 겁니다. 아내는 아니더라도 밖에 나가 다른 여성에게는 매력이 넘칠 수 있다고요? 아이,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도 새는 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자 마음을 흔드는 매력 있는 중년 남성들만이 갖는 특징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매력 있는 남편, 매력 있는 연인이 되어 보시자고요. 여자 마음을 흔드는 매력 있는 중년 남성의 특징 첫 번째, 재밌는 남자. 재밌는 남자는 모든 여성들이 좋아합니다. 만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웃음꽃이 피어나도록 분위기를 이끌어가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혼자 무슨 쇼를 해서 재밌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시시껄렁한 유머 시리즈 같은 것을 많이 알고 있어야 재밌는 것도 아닙니다. 되레 그런 거 얘기해봐야 분위기만 싸하게 되죠. 재밌는 사람이란 대화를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사소한 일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도 잘 들어주고 그것에 반응하고 또 한마디를 해도 예쁘고 밝은 마음을 적절한 표현으로 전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 되려면 첫 번째로 상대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경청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미덕을 기초로 삼아서 대화가 이어지면 재밌는 남자로 등극할 수 있습니다. 요즘 아내와 재밌게 대화하고 계십니까? 여자 마음을 흔드는 매력 있는 중년 남성의 특징 두 번째, 센스 있는 남자. 센스가 있다는 것은 첫째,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상황을 잘 알아차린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어떤 일이나 상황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요령이 있다는 뜻입니다. 센스란 단순히 눈치 빠르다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 깊숙이 매너와 배려심을 갖추고 있을 때 번뜩이는 센스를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 게 바로 센스 있는 면모를 갖추는 겁니다. 여자는 남자가 센스 있게 작은 것 하나를 챙겨주었을 때 감동을 합니다. 자신에 대한 배려심이 없이 그런 센스 있는 행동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여자 마음을 흔드는 매력 있는 중년 남성의 특징 세 번째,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 내면은 외모로 나타나기 마련이라고 하죠. 체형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지표라고도 합니다. 중년에 관리되지 않은 남성에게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여성은 아무도 없습니다. 담배 쩔은 내, 입냄새, 코털은 삐져나와 있고 배는 불룩하고 흘러내린 바지춤으로 웃옷이 삐져나와 있는 모습을 좋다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관리는 외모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편견과 독선에 빠져 있지 않고 이해심 많고 개방적인 모습을 보일 때도 매력이 뿜어져 나오죠. 여자 마음을 흔드는 매력 있는 중년 남성의 특징 마지막 네 번째, 치근덕대지 않는 사람. 노골적으로 질척대는 남성들이 있습니다. 이 나이 돼서 뭐 숨길 게 있냐며 대놓고 질척댑니다. 제일 볼썽사납고 추잡해 보이는 것이 바로 매너 없이 치근덕거리는 남자일 겁니다. 치근덕대는 남성에게서 여성들은 모욕감을 느낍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신의 생각이나 기분은 아랑곳하지 않고 대놓고 흑심을 보이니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는 거죠. 여자 마음을 흔드는 정도의 매력이 있다면 남자들 사이에서도 매력을 인정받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뭘 하든 성공할 수밖에 없죠. 바로 오늘부터 아내를 또는 연인을 심쿵하게 하는 매력 있는 남성으로 거듭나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센스를 발휘하시자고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